임무를 보호하라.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좋았어요. 리나, 까꿍, 리나.
쭈다폭, 쭈다폭. 라플 다운이고. 나이스. 이야.
핵인데? 핵 아니야. 어디 어디?
수류탄 투척!
안 보여요.
왼쪽 왼쪽.
리나탄 투척!
왼쪽이에요?
수류탄 투척!
원배, 원배.
쭉? 적배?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자, 포카스 쭉 빠졌나 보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우와, 진짜 멋있어요. 최고!
와.
아, 스크류바 필! 아, 씨발, 반샷 뜨네. 스크류바 필이에요?
예.
수류탄 투척!
1 다운. P50.
폭폭, 높이폭.
라플 P50. 아이고.
정만 스나에 다 빠졌다. 라플 왼벽. 아! 너무 빨리 깠음. 안 맞아요.
괜찮아요.
이거 슛라인 붙었템. 라플 먼저 와요. 붙자, 붙자. 나이스. 라스트 정면 스나였어요?
리나,
뭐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시간 좀 먹기.
리나, 까꿍, 까꿍, 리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쇼스남 가야겠다.
까꿍, 리나, 까꿍.
어?
오씨, 에반데?
렉이 살짝 있네. 잠시만요.
아, 얘네랑 하면 진짜 싫은데. 똑같이 들어야 되나 또?
쇼딩폭.
수류탄 투척! 리나, 까꿍.
라플 다운.
라플은 근데 진짜 겉절이다.
예, 진짜 엄청 쉬워요.
오, 뭐야? 아, 필 다운이구나? <laughs> 깜짝아.
예.
한 방에 잡은 줄 알았어. <laughs> 정면 샷건?
이게 기능이죠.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개욕할걸요. <laughs>
빼 깨버리네. 아, 근데 쟤네 욕하고 플레이는 안 해요. 그냥 즐겨 먹어요, 살짝.
와. 얘 큰일 났다.
슛 오픈할게요.
아이고.
에?
쇼니폭 2개. 와, 개뜬다. 패스.
와, 얘 뭐야, 필, 필, 필! 아니, 아니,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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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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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부터 잡아요.
리나. 더블 리나.
아, 이 새끼 왜 나한테만 잘 쏴?
와, 이걸 미션 실패. 레드팀
쟤 나한테만 개 잘 쐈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한번 뛰고 와야겠다. 저 한번 뛸게요.
예.
리나, 리나, 리나.
오, 좆됐다, 좆됐다. 아이, 킬 좀, 킬 좀, 킬 좀, 킬 좀!
죄송, 죄송. 죄송. 아, 길막으로 원통 맞으셨다. 쇼딩폭.
아, 나 피 군대.
예. 괜찮아요. 라플 없어요, 이제.
저 녹디 버로. 아, 녹이.
예. 저 숏 실각이에요.
완전 버로예요. 슛 안 보고 있어요. 패스만 봐주세요, 패스.
숏 실각 보고 있어요. 나오면 바로 뚝배기. 패스.
패스요?
쇼딘가? 쇼딘 몰라요.
패스 머리길 없어요, 아직.
쇼딘 다운? 하나 몰라.
나이스. 네네네.
아, 쇼답. 패스 없어요. 나이스.
미션 성공.
아, 좋았다.
블루팀 승리.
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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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나.
아, 정해 못하겠다. 하, 개못하겠다, 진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나잡으로 건들고 오지게 뛰어오네.
까꿍, 까꿍, 리나.
대각, 스나. 스나 무리 안 하셔도 돼요.
알겠다.
정면 다운. 나이스. 뛸게요. 같이 가실? 저 기역자 폭 던지고 뛸 건데. 아, 대각.
어디, 어디?
Y자 대각. 아, 살짝 맞았어요. 저 오픈할게요. 저 피 없어요. 정면 볼게요.
저 슛 오픈?
아, 숏 오픈이에요?
네.
그러면은 머리만 짤게요.
머리낚시, 머리낚시. 머리낚시만 있어요, 머리낚시.
4, 5도에 있어요, 그냥. 4, 5도 잘 못 잡는 각으로.
슈팅 사운드.
패스.
나 들켰다. 아, 등산동 또 피일이야, 얘. 슈딘. 아니, 자꾸 피일이야.
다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식사 때 죽네.
뭘 물음표야? <laughs> 아, 또 핵이라고 그러려나.
쟤 혜성이가 아니라 걔네 상현인가 걔네.
아, 상현이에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 쇼스나 온다.
바로 앞?
빠졌어요, 쇼스나. 옆폭 하나 오고 삑 났어. 스나 안 보이죠? 어? 아니. 컨디 같은데. 설대인가?
스나 안 보임.
패스폭짜리 던졌어요. 패스폭 없고. 나이스.
설대, 설대, 설대.
설컨이 컨디로 간다.
중컨디, 중컨디.
컨디, 컨디. 상컨디.
확인하. 아, P33, 아니.
탄이 설치됐습니다.
P33? 3컨디, 3컨디.
컨디 나이스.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존나 열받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아, 이런 새끼들이랑 하니까 말리네.
한 대. 쇼스나. 쇼스나 두 대.
아니, 길 좀.
쇼스나 피일이요. 스크류바.
아, 왜 자꾸 내 길만 막아, 자꾸.
죄송해요. 쪼도바. 직구. 쪼도바. 정면.
아, 이것도 왜 3티어, 이건 또.
미션 실패.
아, 진짜.
블루팀 승리.
칼 들고 뛰어볼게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숏 하나 더 있다.
리나.
아, 4, 5도, 4, 5도.
아니,
있어요, 있어요, 숏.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요, 숏녹 앞, 숏녹 앞이요, 숏녹 앞. 숏녹 앞이었어.
슈노갑이 어딨어요? 아, 여기.
있어요. 예.
화덕 잘라 말하면 되는데.
아, 화덕짜리예요?
미션 실패.
위치를 몰라가지고.
블루팀 승리.
아, 이거 에보클 아니에요?
예. 예? 저요?
에보클 아니에요, 거기? 투몰로우? 예.
맞아요. <laughs> 강제로 가입됐어요.
아, 그래요?
예.
에보인인 줄 알았는데.
리나, 리나.
롱폭. 아, 저필.
멸망다운.
쇼다포. 쇼스나. 아, 쇼스나 그대로. 아이고.
아, 다시 나와, 다시 나와. 아, 짜증나네? 아니, 아니야, 야. 아, 나 왜 쟤한테만 죽어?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열받네, 이거.
4킬 다 주신 것 같은데.
씨발.
<laughs>
예. 아, 3kill, 3kill.
3킬.
진짜 멋있어요. 최고.
온다. 안 오고 빠지고. 스나 있는데. 없네.
수류탄 투척.
저 전진.
리나, 리나, 리나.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요? 야, 둔산동, 너가 먼저 나와. 개새끼. 뚝배기 깰게요, 그냥.
둔산동 반이래요. 반이래요.
피바, <laughs> 개새끼. 이거 잡히면 나 서든 접는다, 진짜.
오네 오네. 발소리는 무조건 예예요.
예.
점프 사운드. 홀. 어이구.
와, 에반데?
미션 실패.
죄송. 진짜 죄송.
블루팀 승리.
라플 개못숨 저.
샷건 써보실?
샷건이요? 아, 샷건은 못 쓰겠어요.
써보실?
<laughs> 아, 그거 블루 때만 써야죠.
<laughs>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리나, 까꿍.
정면 보는 중. 정면 없고.
리나 심심해요.
스나 다운. 아! 뭔 헤드야!
아니, 예.
뒤에, 뒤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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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겉절이라 이길 듯.
활빵하다가 헤드 맞았어.
미션 성공.
나이스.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
수류탄 봐주세요. 리나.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